안녕하십니까. 성지순례자 전영철입니다. 오늘은 서른네 번째로 학장교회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전남 강진군 도안면 학장리에는 천구백칠 년에 설립된 학장교회가 있습니다. 옥천면의 백호교회에 출석하던 조병헌, 조만승, 조한승 등이 홍순섭의 작은 방에서 첫 예배를 드렸습니다. 유서백 조합파 선교사가 봄가을로 순회하면서 예배를 인도했습니다. 천구백십 년에는 조만승이 자신의 밭을 헌납해서 예배당을 건축했습니다. 이 예배당은 설립 삼십 년 만인 천구백삼십칠 년에 안태마을에 있던 예배당을 이곳으로 이전한 한옥 예배당입니다. 학장마을의 조병주가 헌납한 백삼십 평의 대나무 밭을 일구어 건축한 것입니다. 학장교회는 옛 모습을 잘 간직하고 있습니다. 예배당 출입문은 남녀가 구별하여 드나들 수 있도록 두 개가 있습니다. 예배당 천장 대들보에는 천구백삼십칠 년에 건축했다고 기록해 놓았습니다. 학장교회는 교회 설립 후 제일 호 성도인 조덕환으로부터 구십 명의 성도들에 대한 기록물인 교인 명부를 보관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전남 강진군 도안면의 학장교회를 소개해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